키도 크다. 완전 스타일 죽인다. 공부도 완전 잘할 것 같아. 완전.
야, 아까 서준이 도서관에 있었다며.
그, 그랬어? 몰라.
역시 내가 나서야 되는 건가?
뭐 하려고?
걔 머리에 이렇게 충격돼가지고 변한 거잖아. 그럼 내가 다시 충격을 줘가지고 다시 변할지도 몰라.
야, 아서라. 어? 정신 차려.
넌 걱정 안 되냐?
내가 걔, 걔, 걔 걱정을 왜 해?
야, 그래도 너 좋다고 따라다니던 애인데. 야, 그러고 보니까 아까 걔가 너 보고도 막 베이비슝 이런 거 안 하고 갔지? 아, 진짜 큰일 났네.
난 편하기만 하던데? 걔 어떻게 되던 말던.
야, 진짜. 야, 같이 가!
야!
왜?
너 왜 아까부터 나 쌩까냐?
아는 척하지 말라며.
그래서 그러는 거라고?
아니 뭐, 뭐 그뿐만은 아니고 사실 별로 관심이 안 가.
뭐?
도대체 뭐가 좋다고 그랬는지 내가 왜 그랬나 싶다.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바보 취급당하면서. 뭐 다 지난 일이니까 용서해줄게.
용서?
그러니까 너도 나한테 관심 꺼. 계속 신경 쓰는 것 같던데.
내가 언제?
하긴 바보처럼 졸졸 따라다니던 애가 갑자기 정신을 차렸으니 아쉬울 만도 하겠지만 이게 현실은 로맨틱 comedy가 아니잖아.
뭐, 뭐라고? 아, 진짜 열받네. 아, 집중하자, 집중. 아, 지가 뭐라고, 씨.
알이 말한 데가 여기예요?
네.
그거요, 그거! 그 웃음!
네?
여자들만 보면 다 그렇게 웃어주고,
아, 그랬나요?
여자들만 보면 다 예쁘다고 그러고, 좋은 말만 하고.
그게 싫었어요?
당연하죠. 국서씨, 아리씨가 예뻐? 내가 예뻐요.
다들 이쁘죠? 그래도 난 지훈 씨가
그게 싫다고요. 어? 사귄 사람 입장에서 그게 진짜 진짜 싫다고요.
우리 사귀는 건가요?
당연하죠.
어때요? 좀 생각나는 게 있어요?
아니요. 어, 근데 여기가 왜 기억이 나는 걸까요?
아, 사실 여기가 우리가 처음으로 사귀게 된 장소거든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다른 일은 없었고요?
네, 뭐. 그럼 다른 데도 가볼까요?
어, 갑자기 뭔가 기억이 나려고 그래요. 지윤 씨가 나한테 뭔가 물어보는 것 같은데. 어, 답답해. 머리도 좀 아픈 것 같고.
아, 내가 알한테 물어봤어요. 내가 예쁜지 여직원들이 예쁜지.
그래요, 기억나요. 근데 그걸 왜 물어봤을까요?
질투가 나서 그랬죠. 알이 맨날 다른 여자들한테 웃어주고 예쁘다 그러니까.
어, 그랬어요?
술 많이 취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 뽀뽀는 했었나요?
뽀뽀요?
아니라면 미안해요. 우리가 그렇게 서먹서먹하고 무미건조한 연인인 줄도 모르고.
아니요. 했어요.
그래요? 언제요?
십이월 삼십일일 날 카운트 세면서.
그렇구나. 아쉽네요. 기억이 안 나서. 아, 아쉽다, 진짜.